워드의 화면 레이아웃과 글꼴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워드 프로그램의 다양한 명령어들의 배치를 뜻하는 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상단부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삽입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 보시게 되면 지금 클릭하는 부분을 탭이라고 하며 홈에 관련된 명령어들이 다르게 나타나고 삽입에 관련된 명령어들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것을 리본이라고 합니다. 합쳐서 삽입 탭, 삽입 탭에 관련된 명령어들이 있는 곳을 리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삽입 탭을 더블 클릭해 보시게 되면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종이 부분을 더욱더 넓게 볼 수 있으며 원하는 탭을 가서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동쪽으로 나타났다가 종이 부분을 클릭하면 사라집니다. 종이 부분을 클릭해도 이 리본이 안 사라지게끔 하려면 탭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종이 부분을 클릭해도 이제 리본이 사라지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리본을 동쪽으로 나타낼 수 있으면 됩니다. 더블 클릭하게 되면 원할 때 나타나고 또다시 더블 클릭하게 되면 사라지게 할 수 있는 것을 직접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하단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1/2페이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하시게 되면 이 문서의 전체는 2페이지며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1페이지입니다 라고 하는 탐색창이 나타납니다. 1/2페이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클릭해 보시게 되면 탐색 단추가 사라져서 이렇게 마우스로 한번 클릭하면 나타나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사라지는 것을 토글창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114개의 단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통계창이 나와서 페이지가 몇 페이지며 단어수가 몇 개며 문자수, 단락수, 줄수 이런 정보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닫기를 눌러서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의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인쇄 모양 보기가 눌러져 있습니다. 맨 처음에 있는 게 읽기 모드인데 읽기 모드를 가서 마우스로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읽어줄 수 있는 화면으로 화면이 전환이 됩니다. 보기를 마우스로 클릭하신 다음에 소리내어 읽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문서를 읽어줍니다.
워드 2019 Student 화면 레이아웃과 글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일시 중지를 가서 누르셔갖고 마치 리모컨의 플레이처럼 문서를 컴퓨터에게 읽어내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문법 오류 과거.
소리내어 읽기 부분에 노란 부분에 X 버튼을 눌러서 노란 부분을 닫도록 하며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한번 재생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 다시 일시 중지했던 부분부터 다시 문서를 읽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설정 부분을 가서 누르시게 되면 읽기 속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리모컨을 닫고자 한다면 이렇게 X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리모컨을 닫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하단에 오른쪽에 읽기용 모드 보기가 아니라 인쇄 모양 보기를 누르게 되면 평상시 작업하는 화면으로 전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웹 모양 보기가 있습니다. 웹 모양 보기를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해 보시게 되면 우리가 화면상에서 보는 거하고 익스플로러라든가 그 다음에 크롬 같은 웹페이지 상태에서는 이렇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을 웹 모양 보기라고 합니다. 읽기용 보기, 그 다음에 인쇄 모양 보기, 웹 모양 보기를 각각 눌러서 확인해 봅니다. 평상시 보는 모습은 가운데 있는 인쇄 모양 보기를 눌러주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화면을 축소하거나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화면을 확대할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마우스로 클릭하기가 힘드시면 키보드에서 왼쪽 하단에 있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중앙에 휠을 앞쪽으로 미시면 확대가 되고 자신 쪽으로 당기시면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를 누르기보다는 컨트롤 마우스 휠로 이렇게 확대 축소를 쉽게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대 축소가 마음에 안 들었을 때 120%인지 이렇게 확대 축소하면 이렇게 퍼센티지가 바뀌겠죠. 오른쪽에 누르셔갖고 100%로 선택해서 확인하게 되면 언제든지 100% 모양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문서를 본격적으로 보게 되면은 화면 레이아웃과 글꼴, 그리고 우정과 소망, 화면 레이아웃과 글꼴에는 빨간 물결이 가 있으며 우정과 소망에는 파란 이중선이 가 있습니다. 이거는 선을 칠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언어 교정에서 이와 같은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빨간 물결과 파란 이중선을 사라지게끔 하려면 파일을 마우스로 클릭하신 다음에 그리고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언어 교정을 마우스로 클릭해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언어 교정에서 보시게 되면은 입력할 때 자동적으로 맞춤법 검사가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화면 레이아웃과 글꼴에서 이 부분은 맞춤법 검사에서 틀리지 않았나 라고 이렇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여 입력할 때 자동적으로 맞춤법 검사를 체크를 해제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빨간 물결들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파랑 이중선을 두 줄로 쳐져 있는 과거 콤마 한 칸 띄고 우정 콤마 한 칸 띄고 소망인데 우정과 소망은 콤마 사이가 이렇게 붙여져 있기 때문에 문법 오류 표시를 체크가 돼 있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았느냐, 콤마 사이는 떼어놔야 되는데 이렇게 파랑 이중선이 생깁니다. 파랑 이중선을 없애고자 한다면 물론 우정 콤마 소망을 직접 한 칸을 띄워줘도 이렇게 없어지지만 글자 크기 변화라고 해서 분명히 틀린 부분이 없는데 이대로 그대로 쓰고자 하는데 파란 이중선이 보고 싶지 않다라고 할 때는 파일의 옵션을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언어 고정을 선택하신 다음에 입력할 때 문법 오류 표시를 체크를 해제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파란 이중선들이 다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서 작성에 있어서 글자 크기를 크게 하고 작게 할 일이 많습니다. 물론 두 번째 있는 보고서 제목을 이렇게 범위로 잡으신 다음에 홈탭에 보시게 되면 글씨를 크게도 할 수가 있고 작게 버튼을 눌러서 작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조금 더 빠르게 단축키 형태로 하려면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 다음에 대괄호 닫히는 모습을 눌러주시게 되면 글씨가 커지고 대괄호 열리는 모습을 눌러주시게 되면 글씨가 작아지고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 저기를 마우스로 클릭하는 것보다 이렇게 단축키가 때로는 더 빠를 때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자 크기 변화를 직접 단축키를 눌러서 크게 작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밑줄과 취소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고서 제목을 범위로 잡으시고 언더라인의 약자인 컨트롤 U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밑줄이 생기고 컨트롤 U를 누르게 되면 밑줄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위에처럼 한 줄짜리 밑줄이 아니라 두 줄짜리 밑줄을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홈탭에 보시게 되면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이 글자에 다양한 효과를 주는 이 글꼴 부분이 되겠습니다. 글꼴 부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밑줄 버튼이 있습니다. 마우스로 클릭해서 이중 밑줄을 가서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중 밑줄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12만원을 9,000원으로 세일합니다. 그래서 12만원을 취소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 12만원 부분을 범위로 잡으시고, 단축키는 없으므로 밑줄 옆에 역삼각형을 가서 마우스 클릭하는데 취소선은 없습니다. 다양한 선들은 있지만 하여 다른 밑줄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밑줄 스타일에서 이렇게 단일선 공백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중 취소선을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두 줄짜리로 취소가 되며 취소선을 선택하게 되면 한 줄짜리가 됩니다. 하여 이중 취소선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밑에 미리 보기 형태로 나타나죠. 범위 잡은 부분이 이렇게 이중 취소선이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글자에 효과를 주고자 합니다. 텍스트 효과와 타이포그래피라고 하는 것은 글자를 꾸미는 것을 뜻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에 그림자도 들어가는 이런 효과를 주고자 한다면 두 번째 있는 보고서 제목을 범위로 잡아줍니다. 글꼴 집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텍스트 효과와 타이포그래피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역삼각형을 마우스로 클릭하셔서 먼저 위에 있는 형태는 타이포그래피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모습이 있으면 그 모습을 가서 마우스를 클릭해주면 범위 잡은 부분이 그 부분으로 변하는 것을 쉽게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원하는 타이포그래피 형태를 마우스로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자를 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텍스트 효과와 타이포그래피의 역삼각형을 마우스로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그림자 부분에서 다양한 그림자를 줄 수가 있는데, 사용자가 마음에 드는 그림자를 가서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 범위 잡은 부분에 그런 그림자가 들어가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형광펜 작업을 좀 많이 해봤을 겁니다. 형광펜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원하는 부분에 색깔을 칠하는 것을 뜻하는 말이 될 것입니다. 텍스트 강조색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가서 마우스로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부분을 마우스로 드래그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그 색깔이 형광펜으로 칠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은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끌어당기는 힘까지. 그 다음에 이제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으므로 뉴턴을 조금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노란색이 제공이 되지만 역삼각형을 마우스로 클릭하신 다음에 사용자가 원하는 색을 선택해서 뉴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하시게 되면 그 형광펜으로 색깔이 들어가는 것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형광펜을 없애고자 한다면 형광펜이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이렇게 드래그 해주게 되면 형광펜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끌어당기는 힘도 한번 하시고 다시 한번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색깔이 바뀌었으니까요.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언제든지 원하는 색깔을 지정해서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그 색깔로 칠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색깔을 만약에 바꿔서 다른 색깔로 바꾸면 그 색깔로 칠해주는 거고, 그 색깔을 가지고 다시 한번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커서 모습이 형광펜 모습으로 바뀌고 ESC를 눌러주시게 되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스크롤바를 밑으로 내려서 이번에는 음영 넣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왼쪽에처럼 이제 팩스 수신에 음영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팩스 수신을 이렇게 범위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은 범위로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음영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범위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음영이라고 되어 있는 글꼴 부분에서 명령을 찾아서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강조와 윗줄 달기를 클릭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음영이 범위 잡은 게 아니라 음영이 들어가 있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번에는 강조하고 윗주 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글자들을 강조할 때 이와 같이 뭐 아침의 느낌 그대로 참이슬처럼 할 때 참이슬을 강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이슬을 범위로 잡아주시고 홈탭에 글꼴 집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강조하는 모습이 없는데 글꼴 자세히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세히라는 명령어는 이렇게 한 명령어씩 모아놓고 오른쪽 이렇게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명령어보다 더 많은 명령어 창을 나타나게 하는 것을 글꼴 자세히라고 합니다. 거기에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강조점이 있습니다. 강조점 없음이라고 된 부분에 원하는 부분을 가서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그러면 범위 잡은 참이슬 위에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한 점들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가서 눌러줍니다. 근데 이렇게 눈에 띄지가 않고 예쁘지가 않습니다. 이때 쓰는 기법이 바로 강조보다는 윗줄을 달아서